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원 예수인교회 유영주 목사입니다. 한 주간 잘들 보내고 계십니까? 아, 이제 완전히 뭐 이제 겨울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침 저녁 온도 차이가 많이 나고 또 이제 아침 저녁에는 어 뭐 거의 뭐 오, 육 도로 이제 떨어진 그런 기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아, 위생관리 잘 하시고 또 몸관리 잘 하셔서 환절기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또 그래서 또 중공 우한 폐렴 바이러스로 오해받지 않도록 더욱더 각별히 주의를 더 신경 쓰셔야 할 때일 것 같습니다. 아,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서 아, 그런 시간들을 더 지혜롭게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자녀들이 순종의 지혜로 바로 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래서 먼저 말씀을 보면은 자녀들아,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으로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오늘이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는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아, 진짜 우리 자녀들이 잘되고 잘 되려면 먼저는 진정 주님 안에서 온전히 바르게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부모된 입장에서, 어른된 입장에서, 선배된 입장에서 먼저 본을 보여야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겠지요. 또 우리 이렇게 이런 마음을, 이런 자세로 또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자녀들이 순종의 자녀가 또 지혜롭게 바로 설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시어 친히 십자가 형틀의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 보혈의 피로써 승리하시고 이에 십자가의 공로를 믿음으로써 진정 순종하고 받아들이는 자는 누구든지 영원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거룩하신 주님, 믿음의 각 가정에 기업으로 주신 자녀들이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하나님의 귀하고 복된 자녀된 것을 감사를 올립니다. 이 자녀들은 하나님의 주신 은혜이고 기업이지 결코 부모의 소유물이 아님을 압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으로 자녀들을 양육하게 하옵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고 부모를 온순하게 따르는 지혜로운 믿음의 자녀로 성장하게 하옵소서. 성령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 지혜와 온유와 마음을 주셔서 범사에 주님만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어서 사람을 의지하거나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담대한 절대 믿음의 자녀들로 반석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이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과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순종했던 것을 본받아 자신의 뜻대로 살지 않고 진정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님의 인도에 온전히 순종하는 복된 마음과 자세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순종하고 온유한 자를 위해 예비하신 영육간의 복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